오늘은 여우 귀가 달린 보넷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오늘 만들 거는 한 12개월 이상부터 쓸 수 있는 사이즈인데요. 실은 4에서 4.5mm 정도고 바늘은 7mm로 쓸게요. 그리고 코를 잡을 때 짝수도 되고 3의 배수도 되는 숫자로 잡을게요. 그래서 지금 한 12개월 이상 사이즈는 54코 정도 잡고 올가미하고 바늘 집어넣고 끊어진 쪽이 엄지손가락으로 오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54코 잡을게요. 이렇게 54코 잡았다고 치고 끝에는 묶어주시고 처음에 밑에 4단은 한 코 고무뜨기로 뜰게요. 자, 겉뜨기 한번 뜨고 실 안으로 해서 안뜨기 한번, 다시 실 뒤로 해서 겉뜨기 한번, 실 안으로 해서 안뜨기 한번. 끝에 안뜨기로 끝나고 돌려서 첫 코는 항상 겉뜨기인데 한번 이렇게 빼주시고 첫 코만 다시 바로 안뜨기, 이렇게 4단만 할게요. 한 코 고무뜨기로 4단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는 변형 고무뜨기를 들어갈게요. 변형 고무뜨기는 겉 한 번, 겉 두 번, 안뜨기, 겉거단, 겉뜨기 한 번, 겉뜨기 한 번, 안뜨기 한 번. 그래서 세 개가 한 세트이기 때문에 짝수 겸 3의 배수로 코를 잡은 거거든요. 그래서 겉뜨기, 겉뜨기, 안뜨기 이렇게 끝까지 하시다 보면 겉뜨기 마지막에 안뜨기로 끝나거든요. 이렇게 하고 돌려서 무조건 첫 코는 한 코 겉뜨기로 빼고 두 번째 겉뜨기, 세 번째 안뜨기, 무조건 겉뜨기, 겉뜨기, 안뜨기만 하시면 돼요. 끝까지 이렇게 해서 한 코 고무뜨기를 4단하고 변형 고무뜨기를 16단, 총 한 20단 정도 뜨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한 코 고무뜨기 4단, 변형 고무뜨기 16단 하고 마감을 하는데, 오늘은 코바늘이 필요하니까 코바늘을 이용해서 마감해 볼게요. 똑같이 겉뜨기 뜨고 겉뜨기 겉뜨기 안뜨기 뜨면서 해도 되는데 마감할 때는 밑에랑 똑같이 요 모양이 안뜨기잖아요. 안뜨기로 뜨고 빼주고 다시 또 안뜨기 모양이니까 안뜨기로 뜨고 빼주고 다시 다음엔 겉뜨기 겉뜨기로 넣고 빼주고 그래서 끝까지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마무리까지 한 다음에 이제 여기 끝에를 뒤에만 전체를 다 꼬매셔도 되긴 하는데 그러지 않고 끝에만 살짝 꼬맬 거예요. 이렇게 해서 여기 V자에서 안에 거 한 줄에다만 이렇게 안에 있는 한 줄에다만 넣어서 연결을 해서 한 7코 정도, 그 정도만 꼬매 주시고 마무리 하시고 여기다가 이렇게 다 넣어 주신 다음에 이렇게 뒤집어서 이쪽이 이제 겉이 되게 이렇게 하시고 끈은 코바늘로 뜰 건데 8호로 뜰게요. 7, 8호 같이 붙어 있는 것 중에 8호로, 8호 없으면 7호로 뜨셔도 되고 8호로 일단 사슬뜨기를 쭉 하시고 한 35코 정도 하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 요 부분이 요 V자 있는 게 우리 첫 코 한 코 뺐던 그 부분이거든요. 거기다가 두 줄 다 잡아서 짧은뜨기 한번 하고 사슬뜨기 한번 하고 하나 건너서 짧은뜨기, 다시 사슬뜨기 하고 하나 건너서 짧은뜨기, 사슬뜨기 짧은뜨기 하고 여기 연결하는 부분에 와서는 그냥 사슬뜨기 없이 짧은뜨기 한번 한 다음에 여기를 건너세요. 건너고 다시 짧은뜨기 하고 사슬뜨기 하나 건너서 짧은뜨기 끝까지. 마지막은 바로 짧은뜨기 한번 하시고 여기서 사슬뜨기 다시 35코 해주시면 돼요.
35코 하시고 뺀 다음에 일단 이렇게 보넷은 만들어졌고 이제 요 귀를 만들어야 되는데 귀는 7호로 뜰게요. 끈은 8호로 떴는데 귀는 7호로 뜨는데 처음에 조금 남겨 놓으세요. 요걸로 꼬매야 되니까 남겨 놓으시고 7코만 사슬뜨기 7개 하고 처음에는 짧은뜨기를 뜨시는데 그러면 6개가 되겠죠. 사슬뜨기를 7개 했지만 짧은뜨기를 뜨다 보면 6코가 되고 돌려서 이제부터는 줄일 건데 기둥 세워주시고 첫 코는 그냥 뜨시고 한 코 건너서 끝까지 하나 줄였으니까 4개가 되겠죠. 다시 돌려서 기둥 세우고 첫 코는 그냥 해주시고 하나 건너서 3개, 다시 돌려서 기둥 한 코 뜨고 하나 건너서 2개, 하나씩 줄어들거든요. 다시 기둥 한 코 뜨고 하나 건너서 하나, 그리고 돌려서 마지막으로 기둥 세워주시고 그냥 맨 끝에 코에다 빼뜨기 이렇게 해서 잘라주시고 요거를 2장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안쪽에 있는 요거 있는 색으로 빨강이랑 좀 어울리는 아무 색이나 하셔도 되거든요. 이것도 처음에 좀 남겨주시고 똑같아요. 7코 잡아서 줄여주시면 돼요. 7코 잡고 한 코씩 짧은뜨기를 하다 보면 6개가 되겠죠. 돌려서 기둥 세워주고 첫 코는 떠주시고 하나 건너서 짧은뜨기 쭉 끝까지 이렇게 2장을 만드시고 요 맨 끝에 남았던 실은 이렇게 안쪽에 넣어주시고 이렇게 만난 다음에 꼬매주시면 돼요. 뒤에서는 조금 보일 수밖에 없고요. 앞에는 똑같은 회색이니까 안 보이고 이렇게 두 장을 연결해 주시고 끝에 이렇게 포인트로 까만색으로, 꼭 까만색으로 안 하셔도 돼요. 갖고 있는 거 중에 조금 다른 색으로 진한 거 있으면 다른 색으로 하셔도 되고, 왔다 갔다 여기 위에 이렇게 걸치게
진짜.
한 4번 정도 왔다 갔다 하시고 이렇게 뒤로 넘긴 다음에 처음에 남겨놨던 실이랑 이렇게 묶어주시면 돼요.
근데 일이
요 안쪽에다 숨겨주시면 돼요. 이렇게 포인트까지 해서 두 장을 만드세요. 두 장을 만들어서 이제 이거를 이 보넷의 중간에서 조금 비껴난 부분, 요 정도에다가 처음에 요거 남겨놨던 실로 연결하시면 돼요. 이렇게 왔다 갔다 꼬매시면 이렇게 귀가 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까지 얘는 요 귀 사이에다 또 넣어주세요. 이렇게 귀가 쓰게. 그래서 하나도 더 연결해 볼게요. 여우 귀가 달린 보넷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